아, 브람 해야죠 이때는. 상대 야스오 그라가스에다가 레오라면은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지면 그냥 팀 탓이에요. 헐.
적에게 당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알폰스 엘릭, 내 근육을 마음껏 만지렴. <laughs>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재미있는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점멸 쓰면 삼만 원 추가.
아, 그런 거 안 해요 저는. 그런 거 하면 안 돼. 왜냐면 지금 지금 시즌 시작이거든. 안 돼요. 아, 솔직히 근데 살짝 누를 뻔했어. 악마의 유혹이 내 귀를 좀 간지럽혔는데 어, 참았어요. 프리시즌이었다? 바로 눌렀어요 그냥. 바로 누르고 내가 풀 빠진 것도 자랑할 수도 있어 나는. 왜냐면 그래도 라인전 이기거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포가 좀 약하구나. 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풀 일 렙 때 쓸걸. 아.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아, 삼만 원 받을걸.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이거 진짜 망했네. <clears throat> 그냥 사타 치고 뺐어야 됐나? 나 행수님이랑 듀오 진행을 걸 까먹고 있었어. <laughs> 잠깐만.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디?
죄책감으로 이번, 이번 판은 어, 스펠 재야겠다. 나 점멸 아꼈으면은 다음엔 킬도 딸 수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쉣. 튀어요.
문제 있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킬각 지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레오나 이렇게 좋은 캐릭이었나? 뭐지?
좀 끼는데?
왜 내가 할 때 <laughs> 아니, 내가 할 때는 파일럿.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정글만 먹었을 뿐인데 왜 bottom 사데스?
<laughs> 너무 센데요? 아, 이럴 거 그냥 세나 할 걸, 씨.
아, 이거 어떻게 이겨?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미드도 그냥 빼면은 내가 알아서 야수 잡는데 안 빼가지고 이번 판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괜, 괜찮, 괜찮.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좀 빡센, 빡세다. 트위치 집 갔고 레오나 로밍 가능.
내가
발견 먹을 수 있음.
함께 나아가자고.
집 갔다 오는 사이가 저의 유해기간임. 빠바빠빠빠빠빠. 방패를 들어도 진다? 근데 레오나 브람 이거 상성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네.
곧 갑시다. 이거밖에 답이 없다.
와도 없긴 하.
근데 그라가스 내려오는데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다. 스턴 맞췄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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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 위쪽 통과, 통과할 수 있겠어요? 레오나랑 다 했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무섭긴 해요.
I'm coming. I'm coming.
제압되었습니다.
I'm coming. I'm coming. 어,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 노플.
아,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걸 진짜. 오! 오! 매드라이프!
라이프.
브라움이 나선다.
오우 쉣. 왜 이렇게 단단해? 마이크 터치. 오우 쉣. 어, 나 너무 살벌해.
난, 난 행복할 수 없어.
<laughs> 아이, 캄 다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처다니자고.
렌즈 빠졌고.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다이브 오나?
사 인 다이브 느낌인데 막아줄 수가 없는걸?
음흠.
욕먹나? 그냥 쟤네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데.
맞아. 여기부터 여기까지 줘 하면은 이제 다 줘야 됨. 오케이, 천삼백 원. 레오나 미아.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저게 아래게.
브라움 패시브요?
넵.
음흠.
괜찮아. 저 어차피 줬어야 되는 거였어.
맞아, 우리 거 아니야. 이건 아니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아깝다. 에클리가 내려왔었네.
어우 쉣!
오, 뭐야 이거! 시공간 붕괴! 홀리! 선 연계! 잡아요!
마칼리 내려왔는데?
아, 이걸 간다고? 이거 트위치.
좋은 선택이었다! 어, 야, 상대가 던지기 시작했다고?
이거 그만하자, 친구.
그만하자.
우리, 우리 잭스 지금 행복, 행복 파밍. 방금, 그냥 방금 혼자 있네, 게임.
그만하자. 아, 지렸음. 에코 인생픽이네, 이거 내가 보기에.
근데 브라움 같은 거 안 한다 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상대 조합이 어쩔 수가 없음, 이게. 그라가스에 그라가스 트위치가 있다?
너무, 너무 세서.
그럼 방패가 너무 꿀 빠는 조합이라서.
아, 내가 야스오 정글 했었어요.
아, 쉣. 아, 그럼 이런 그림 안 나왔음.
I can.
육강통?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어디?
뭐랑 떴는데? 아! 아!
전령 뭘 봤더라니. 근데 막을 수가 없네. 우리 mid랑 누구냐? 얘네 mid에 전령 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좀비야. 아, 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조심해보세요. 큐알 콤보에 그냥 죽을 수도 있음.
Mid mid top이 그거라.
Oh shit, you genius. 어?
지탐 잡아서.
그라탑, 그라탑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아이캔 육강통.
아! 아! 못 넘었어.
아, 아. 얘는 어딨지?
어둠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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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힘을!
어?
어둠이여!
어, 너무 잘 버텼다! 오, 너무 잘 버텼다.
Double kill.
Nice. Nice. Nice.
느려져라!
경화수월.
죽어라!
레오나 어딨냐?
죽어 그냥!
레오나 어딨지? 레오나 안 보임. 부시에 있는 것 같긴 한데. Holy shit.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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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조 대포조.
우선 한판 뜨고 푸짐하게 먹어보자고.
어? 아칼리 텔 빠졌고. 핑와겠지? 너무 좋아. 퍼스타 퍼스트.
버스. 어, 언제 운행, 운행은 언제 하냐고?
아직 차고지에서 대기 중이라고. <laughs> 잠깐. 그라 bottom. 어, 풀었다. Bottom 풀었어요?
오케이.
Help me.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I have ult.
오케이, you have ult.
여기 핑크 ward였는데 그냥 안 지울게요.
예, 괜찮아요. Bottom 주도권이 없어서. 씨에스는 똑같거든요, 일단. Oh shit. I'm going! I'm going! I'm going! 분호 버티면 끝이지롱.
어이, 풀피라고!
아, shit. 노플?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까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트위치, 트위치 조심.
와, 무빙 봐. 풀 빼자 그냥.
좀 늦게 쓰면 플래시 따라가죠?
나이스.
플래시가 없다?
아싸, 게임 던지고. 에코를 노리면 안 되지.
어이 어이.
에코를 노리면 안 되지.
시공이, 시공, 시공이 어? 붕괴한다고.
그러니까 시간을, 시간신. 어? 트위치 미드. 그는 시간을 조종해.
어이, 나는 과거와 현재 둘 다 갈 수 있지.
아하하하. 집 가야지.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내 방패로 이 방패를 지켜야겠군.
따라잡은 건 맞긴 한데 뭔가 미, 미스포춘이 쩌말하니까 좀.
아직 모름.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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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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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하고 있어. 기죽이지 마, 우리 미포.
아유, 아유, 안 들렸겠죠? 너무 크게 말했나?
아, 씨에스 반반이라고 지금.
아우, 너무 잘하네. <laughs> 아, 또
나랑 나랑 으쌰으쌰 하고 있다고 지금. 뭐야 이거? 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네. 타워는 어차피 뭐 어쩔 수 없고.
욕심냅니다. 집에 안 가. 어, 바람용 먹었네 우리가.
음흠 음흠.
바람용 좋지 우리한테. 우리 다 공조업인데.
살짝 조심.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네. 아, 아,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유턴해. 유턴해, 유턴해. 저기 빨간불.
가끔 <laughs> 돌아갈 줄을 알아야지.
어, 무단횡단 하다가 이거 죽을 뻔했어 지금. 안 보이고. 저 일단 저희 그냥 생존용으로 썼어요. 트위치 도구.
전령이 나오긴 하는데. 음.
나이스.
하지만 죽었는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궁 없는 타이밍이라 좀 힘듦. <clears throat> 조심하이소.
조심해!
알려주는 우리 착한 에코. 아, 이거 올라간다 이거.
오!
나쁘지 않아?
엄청 약한데.
나쁘지 않아?
<laughs>
아, minion minion 죽인 Q가 아니라 좀 아깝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일 분. 레오나 궁대박만 안 뜨면 되는데? 서포터의 눈물. 좋았다.
메이슨!
좋았다. 어! 안 좋았다.
안 죽어, 안 죽어.
홀리 쉣!
죽어, 죽어!
이건 죽었다. 아싸, 방패 안 끝났죠.
너의 힘을 보여줘, 미스터 슌!
Nice! Nice! Oh my damage!
메이슨! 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 잭스 삼 인 스턴 뭐야? 오, 자, 잭스 삼 인 스턴 뭐야? 오, 잭스 삼 인 스턴 뭐야? 오, 잭스 삼 인 스턴 뭐야? 오, 씨. 뭐야?
아. 아. 이런, 이런, 또 내가 캐리해버렸는걸.
에? 나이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들 왜 이리 잘하냐고?
와.
다들? 아니, 아니.
삼 인 스턴 대박이네.
다들? 다들이란 뜻 잘못 알고 있냐?
어, 끝났어!
아니, 쏘리!
<laughs> 나이스.
아, 좋아요.
이래도 이긴다. 아, 브라마길 잘했다. <laughs>